비가 온다고 하면 이렇게 바짝만 하시면은 안 됩니다. 네, 차라리 이렇게 생땅을 놔두는 게 훨씬 나아요. 어, 비가 오기 전에 빨리 골을 지어서 파종을 하시던지 아니면 차라리 뒤로 늦추는 게 훨씬 경제적입니다. 네, 지금 여기 퇴비는 어, 토양을 되게 포슬포슬하게 합니다. 이 포슬포슬하게. 그 다음에 어, 이 양분이 첫 해는 잘 용출이 안 돼요. 뭐 일 년 후가 있으면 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용출이 되고, 뭐 한 로타리만 쳐가지고 밑에 센치가 이 십팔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들어갑니다. 밑에. 어차피 이렇게 경반층이 생겨서 이렇게 물이 고이, 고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쟁기를 깊이 판 이유가 그 중에 하나인데, 어차피 논이라서 경반층이 다 있습니다. 이게 그거를 깨주는 게 쟁기 작업인데, 감자가 많이 정식이 들어가는 걸로 되기 때문에 올해 감자값이 뭐 재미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. 자, 안녕하십니까. 자, 이제 이월 이십이일입니다. 오늘이. 자, 창녕에도 현재 막 감자 심는다고 지금 한창이거든요. 근데 제 창고 앞에 어, 비 오기 전에 이렇게 거름 넣고 뭐 비료 넣고 요렇게 정성스럽게 바짝만 해놨습니다. 근데 이게 <laughs> 비가 온다고 하면 요렇게 바짝만 하시면은 안 됩니다. 네, 차라리 요렇게 생땅을 놔두는 게 훨씬 나아요. 왜냐면 요렇게 돼버리면 마르는데 어, 한 일주일 정도 걸리, 걸려요. 일주일이. 그렇다 보니까 뭐 작물 들어가기 전에 어, 요렇게 해버리면 다른 분들보다 더 늦게 심는 수가 생깁니다. 네, 요렇게 보슬보슬한데 물이 들어가 버리면 저희들 말로 죽탕이에요, 죽탕. 네, 요렇게 해버리면 지금 죽도 밥도 안 되는 상태니까 어, 비가 온다 그러면 어, 비가 오기 전에 빨리 골을 지어서 파종을 하시던지 아니면 차라리 뒤로 늦추는 게 훨씬 경제적입니다. 지금 이 상태에서 복합비료가 오백 팩인데 열두 포인가 들어갔다 하더라고요. 그 다음에 여기 퇴비 들어갔고, 그러니까 이런 상태면 지금 감자 언제 심을지 솔직히 모르겠어요. 저도요. 제 창고 앞이라서 저도 보고 있는데, 아, 참 이렇게 되면 골치가 아픕니다. 뭐 이렇게 하지도 못하고 저렇게 하지도 못하는 상태니까 그게 뭐 참 저도 할 말이 없네요. 이게 보니까. 여러분들 퇴비는 어, 유기물 보충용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저도 한 오 년 전에 이 미부숙 퇴비 썼다가 이 뭐 충들하고 균들 아주 파티를 했었거든요, 저도요. 네, 그 다음부터는 이제 저는 뭐 감자나 마늘이나 양파나 저는 이제 퇴비를 안 쓰고요. 그 다음에 뭐 토양 살충제, 살균제도 저는 사용하지 않습니다. 네, 그래서 꾸준한 토양 관리만 하면 뭐 크게 필요가 없을 것 같더라고요, 제가 해보니까. 네, 지금 여기 퇴비는 어, 토양을 되게 포슬포슬하게 합니다. 이 포슬포슬하게. 그 다음에 어, 이 양분이 첫 해에는 잘 용출이 안 돼요. 뭐 일 년 후가 있으면 한 십오 퍼센트, 이십 퍼센트 정도 용출이 되고, 뭐 한 이, 삼 년 후부터는 어, 꾸준하게 이제 지효성을 이렇게 올려주거든요, 지력을. 그렇다 보니까 뭐 혹시나 뭐 알고 계신 분도 계시겠지만 퇴비를 썼는데 왜 이렇게 잘 안 되냐라고 하시는 분이 계셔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한번 드려봅니다. 퇴비는 한 이 년이나 삼 년 후부터 이제 효과가 나옵니다. 효과가 쭉 계속 나옵니다. 그렇다 보니까 어, 퇴비를 저는 감자를 할 때 보통 육백 평 한 구역에 십 톤씩 넣었었거든요. 예전에 뭐 계약재배나 아니면 제가 판매를 할 때. 근데 그렇게 너무 많아도 안 되더라고요. 뭐 밭갈이를 깊이 하신다 하면 괜찮은데, 어, 뭐 로타리만 쳐가지고 밑에 센치가 이 십팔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들어갑니다. 밑에. 그러니까 쟁기를 뜨거나 뭐 포크레인으로 뒤집으면 괜찮은데, 어차피 이렇게 경반층이 생겨서 이렇게 물이 고이, 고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쟁기를 깊이 판 이유가 그 중에 하나인데, 어차피 논이라서 경반층이 다 있습니다, 이게. 그거를 깨주는 게 쟁기 작업인데, 아, 참 이 로타리만 쳐가지고 농사가 과연 잘 될지 저도 한번 지켜볼게요, 이 논을요. 그렇듯이 뭐 감자 파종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 같은데, 막 감자 파종은 뭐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게 뭐 지금 감자 빨리 준비하셔가지고, 근데 올해가 감자 종자가 없답니다. 네, 그 말은 감자가 많이 정식이 들어가는 걸로 되기 때문에 올해 감자값이 뭐 재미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. 뭐 텃밭이나 뭐 도시농들 아니면 대농들 분들께서도 잘 아시겠지만, 비 오기 전날에 이렇게 밭을 장만해 놓으면 결과는 참람합니다. 아주. <laughs> 언제 말려서 뭐 언제 심을지 저도 모르겠네요. 이렇게 비가 작년에도 많이 왔는데 어, 밭 관리 잘 하셔가지고 어, 뭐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저도 감사합니다.